아니, 선생님, 근데 훈이는 닭 날개를 좋아해요? 닭 다리를 좋아해요?
닭다리랑 날개로 위주로 먹는 것 같아.
제가 볼 때 이거 좋아할 것 같아요.
날개 위주로? 아, 봄 위주로.
여덟, 아홉. 이걸 어떻게. 닭뼈에 피가 있는데 어떻게 하냐? 이거 하이타이 같은 걸로, 아니 하이타이 이거 세제 같은 걸로 닦았잖아? 모르지? 현무야,
네.
좀 내려와야 될 것 같아. 현무야, 좀 내려와봐.
네?
내려와봐. 네가 제일 잘할 것 같아.
뭐.
일찍 일어나가지고 먼저 하려고 그랬거든, 혼자서.
네.
근데 못하겠어.
뭐 하시는데? 아, 백숙. 아, 그거 진짜 하시는 거예요?
닭백숙만, 아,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거 어떻게.
닭 그거 어떡하니? 피가 있는데?
닭이니까 피가 있죠. 아유, 뭐야, 이거.
이게 어제 산 거.
네. 피 있는 부분을.
그러니까 이거, 이 피 있잖아, 이거.
어느 거요? 응.
이거 어떻게 해?
근데 백숙을 안 해봐가지고.
계속 나오는데, 피가? 천수 부를까? 아, 병현이가 천수 오라고 그래. 같이 샀으니까. 동생아, 여기 나와봐. 둘 다.
네.
예.
아, 지금, 예, 현무나 지금 하고 있는데 빨리 와봐, 빨리. 다 백숙 해 만들어야 돼.
닭백숙을 하는데 뭐 이렇게 사람.
아니, 여기.
네.
아니, 거의 목욕을 시키고 있더라고, 계속. <laughs> 계속. 반신욕을 이렇게 시키고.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너 할 줄 아냐?
안 해봤어요.
난 닭백숙 안 해봤는데 해봤니? 천수야?
저는 할 줄 알죠.
이거 피 부분 다 잘라야 되지.
네, 해봐.
안 잘라도 돼요.
아니, 이게 누린내 나니까.
아니, 어차피 근데 저 몇 시에 와요?
살림남.
내일?
몇 시에 와요?
내일 와요?
아니, 오늘 오겠지.
아, 오늘 오죠?
아니, 시간 때문에.
이제 좀 있으면.
시간은 1시간 반. 1시간 반 있다 온다고?
손질 되게 이거 1시간 정도. 아, 이거
얼마 안 남았네?
됐어요.
야, 그거 뭐 먹는 소주를 왜 먹어, 거기다가? 먹는 소주를 왜 먹어, 거기다가?
아, 이거가 냄새 잡는 거예요.
아, 잡내를 잡아줘.
고기 잡는 소주로. 아, 이거 그 소주로 아까우셔가지고
아까우셔서 그러죠.
마셔요.
몇 병 더 사와라, 야.
아니, 그러면 병현이 양파 까.
응. 양파요.
양파 까고 마늘 좀 까와, 마늘.
아, 양파.
제가 닦아올게요.
양파.
어디 닦아?
응.
해요, 어차피.
선수가 살림남이고 난 보조.
야, 좀 성의 있게 닦어.
어차피 닦아서 넣은 거잖아요.
끓인 다음에 이거 뭐 넘쳐나면 약간
네, 이게 지금 이거 지금 제거하고.
이거 걷어내고 이제 그 이게
야, 너 뭐 아무것도 안 넣었잖아, 지금.
아, 지금 일단은 끓여도 돼요.
네.
오.
어?
뭐 자르게밖에 안 해.
야, 이거 너무 큰 거 아니니?
이거 왜 안 돼? 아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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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계세요.
가래떡같이럼. 가래떡같이럼. 아, 파를 지금 넣으면 안 되지. 야, 파를 지금 넣으면 안 돼.
파 어차피 먹을 거 아니고 육수 때문에.
육수 내는 거라 상관은 없는데 이거 맛집에서 잘 사왔네.
예.
달라고 그러니까 이거 또.
아, 네. 저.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아, 됐어, 됐어. 나도 하는 것도 없는데 이걸 해야 이제 아들을 위해서.
이제 됐어요.
형님, 아우 저 형이 아 잠깐
금방. 여기다 좀.
이거 넣어도 되고. 아니 근데 이거 형님 사오신 거잖아요.
이거 뭐야?
형님이 사온 걸 좀 뜯은 거예요. 네.
야, 주문을 제가 했어요.
아,
이파리 이거 놓니?
네. 내가 은희 진짜 좋아하는 동생이니까 제가 신경을 쓰죠. 당연히. 시간도 더 머리.
야, 근데 너 진짜 할 줄 알아?
<laughs> 아니까 지금까지 하고 있잖아요.
아, 피 뺐어, 아까 그거?
다 뺐고 피 없는 거예요.
그 정도면 형 피 없는 거예요.
없는 거야?
원래 훨씬 피가 많이 나요.
파는 나와 있는.
밑에 좀 져.
아니야, 아니, 뭐 저요. 지금 벌써 얼마 됐다고. <laughs> 지금까지 안 붙어요, 안 붙어요.
아, 눌러.
이게 걱정이 좀 정말 많다. 아무것도 안 하면서 걱정이 엄청 많아.
야, 생강.
그냥 넣었어요.
넣었어요.
넣었어?
그럼 돼. 그냥 백숙은 좀 어려운 게 아니야.
아니, 어? 닭도 좋아하고.
좋네.
이거 뭐 사왔어요.
치킨 스톡 이런 게 좋아.
사왔어요.
지금 뭐 별로 끓이지도 않았는데?
아니, 사왔어요, 그런다니까.
아휴, 야.
네.
끝나.
맛있어? 맛있어?
Game over game. 끝나.
맛있어? 맛있어?
Game over game. 그냥 라면이야.
어?
진짜 맛있어요.
라면이야, 라면. 오.
아니, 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 안 뜨거워.
네, 그러세요.
괜찮죠?
라면이라니까.
맛있어.
볶음면이라니까.
맛있어. 맛있어.
야, 우리 식당 같다, 식당.
이거 해야 돼, 이거 좀 탄내 나갖고.
아, 네네네.
저 그냥 국자로 해버려.
국자 어딨어?
네, 그거잖아.
되게 명절 같다 오늘.
앉아있어, 좀 쉬어.
좀
어, 내가 하고 있을게.
이렇게 좀 마무리 좀 해주세요.
어. 이게 좀 더 끓이면 좀 우러나면 더 맛있겠다.
Just wanna fight with everyone else. Your masquerade.